다육이 놀이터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일요일을 맞아서 놀이터가 지금 어디 왔을까요? 한번 보세요. 한 시간 사십 분을 달려서 어, 남편 고향인 포천 쪽으로 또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. 오늘은 어, 딸랑구하고 남편도 <laughs> 남편도 데리고 같이 어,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어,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이제 또 어, 어, 사장님께서 여, 여자 사장 여자분 사장님께서 어, 여사장님께서 또 분갈이를 또 한번 해보신다고 하시니까 그것도 담고 또 안에 들어가서 지금 길가에라 차 소리가 심하죠. 안에 들어가서 예쁜 아이들 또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여기 어, 이렇게 보이시죠? 안에 들어가서 한번 영상 좀 담아 볼게요.
자, 여기.
김남조 산정호수 다육에 제가 들어왔습니다. 마침 사, 어, 여자 사장님께서 여자 사장님? 여사장님께서 <laughs> 조금 제 말이 어, 왜 말이 안 이쁘죠?
제가 마님이에요. <laughs> 다육이 마님.
어, 어, 여사장님께서 또 마침 분갈이를 좀 하신대요. 요거 실생 맞죠, 사장님?
아, 네네.
네네, 요거 실생인데요. 어, 너무 예뻐요. 제가 보니까.
달구어져가지고 엄청 오래된 거.
네, 달궈져 갖고 얘가 너무 이쁜데 이 아이는 지금 분갈이 하시려고 어, 품으시려고 하신 거라 아, 제가 품기는 안 된다고 그러십니다. 또, 또 조금 있다가 예쁜 걸로 하나 저도 품어 보겠습니다.
아침에, 아침에
자, 어, 분갈이 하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.
신품가 아침에 정리하면서 그냥 눈길이 가서 데리고 온 거예요.
한번. 음. 아, 네네네네. 네. 눈길이 또 요 아이들한테 가셔서, <laughs> 어, 분갈이를 한번, 어, 하시겠습니다.
예.
어, 귀여워.
예, 선인장인데 오베사라 그래가지고 씨앗, 씨앗에서 이렇게 튀겨, 튀겨가지고 이렇게 튀어가지고 다른 집에서 이렇게 살아남아가지고 제가 가지고
어, 얘, 얘 유명하는데, 오베사? 음, 네네. 아, 씨앗으로 오베사가 저렇게 태어났대요. 와, 예쁘다, 귀엽다.
예, 거의 한 삼 년 차 되나 봐요.
네, 사장님, 이제, <laughs> 어, 음, 네네.
어, 저희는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큰 화분은 싫고요. 이렇게 좀 적당한 화분에 아주 이렇게 돋보이게 이렇게 키우는 걸 원해요.
네. 네. 어, 아우, 예뻐요, 예뻐요.
그래서 네네 이렇게 요 크기 정도는 요, 요 정도로 가능할 것 같아요.
너무 예뻐요. 네네네. 아우, 너무 예뻐요. 아, 어, 네네.
또 한번 앉혀볼까요? 그래서 진짜 이제
아, 지금 이제 분갈이 하시려고 이렇게 해서 예쁘게 심어 놓으시려고 지금 요거 실생이라고 하시네요. 와, 어, 실생은 뭔지 다들 아시죠?
좀 얼굴이 커서
다육맘들은. 어, 여기서, 어, 씨를 받아서 키우신, 어, 아이들입니다. 근데 <gasps> 제가 보니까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.
뜯어 정리해야 돼.
너무 예뻐서 진짜, 어, 품고 싶어요. 어, 제가 오늘 너무 잘 온 것 같아요.
네, 네.
<laughs> 이 년 만에 왔습니다. 놀이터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와가지고, 어, 부끄러워서 영상도 못 담고 남편만 이십팔만 원어치 <laughs> 남편이 카드로, <laughs> 카드로, 어, 어, 돈을 내줘갖고 제가, 어, 진짜 그때는 다육이도, 어, 잘 모를 때, 얼마 잘 모를 때인데 그냥, 어, 그렇게 해서 들여갔고요. 요렇게, 요렇게 심으신다고 하시거든요. 아우, 너무 예쁘죠? <gasps> 진짜 저는 이 아이 너무 예뻐요.
인간, 인간적으로 너무 너무 큰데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겠어.
네네, 너무 예쁩니다. 요렇게, 요렇게 심으신다고 하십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진열을 해 놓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심으셔서. 어떤가요? 예쁘죠? 역시, 어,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, 아, 심으실 겁니다.
원래 아침 시간에 <laughs> 일 못하는데 요즘은 한가해서 아침에 오늘 아침 해보려고.
<laughs> 음, 어, 네네. 그래도, 어, 제가 오는 날은 그래도 한가하신 것 같습니다. 저 이 년 전에 왔을 때도, 어, 예, 골라주셨어요.
아, 그때요?
그때도 사장님이 원래 시간이 없으셔서, 고, 네, 골라주시지도 못한다고 그러셨는데, 그날, 어, 어, 네네.
아, 지금이 또 김, 김장, 김장 시즌이고 그래서 좀 한가한 시간이에요.
그래서 그날도, 네, 그래서, 어, 그날도 골라주셔갖고 제가 예쁜 아이들 품어갔는데, 오늘도 참 잘 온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한 시간 사십 분은 달려서 왔지만, <laughs> 너무 좋네요.
화분이, 화분이 적당하게 크기가 있어서
아, 아, 이제 분, 네, 분갈이 하는 거. 여기 보시면, 보, 어, 보세요. 상토가 많이 섞여 있죠. 어, 상토가 많이 섞여 있습니다.
아, 제 색상하고 틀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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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좀 배수는 아주 되게 애기 아빠가 엄청 어스님이 되게 신경 쓰는 부분이고 그래서 배수는 아주 확실하게 잘 되고요.
아, 네. 아, 네. 배수는 잘 되는, 어, 배합토라고 하십니다. 와, 근데, 어, 저희가 이제 키우는 것보다는, 어, 조금, 음, 어, 조그만 화분에다 심을 때는, 어, 콩분에다 심을 때는 좀 상토가 많아야 된다고 저도 배우기는 배웠습니다. 맞죠, 사장님? 콩분에다 심을 때는 살짝, 네, 놀이터는 요새 너무, 네, 너무 상토를 안 넣어가지고 육 개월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해야 될 정도로 저는 그렇, 그렇거든요.
음, 상, 상, 상토도 적당히 많아요. 이렇게. 아, 그래요?
네.
아, 마사 비율을 너무 많이 하면 색깔은,
마사는 많이 안 넣는데 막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 여덟 가지?
색깔은 곱기는 해도, 어, <laughs>
<laughs> 다육이 이쁘, <laughs> 이뻐진다 그러면 그냥 막 집어넣습니다. 저도.
어, 너무 지나치면 안 돼요.
음, 요렇게, 와, 간단하게, 간단하게 예쁘게 잘하십니다. 요거 하나 보여드리고 또, 어, 저쪽으로 가서 예쁜 아이들 또 담아 볼게요. 어, 너무 좋습니다. 다육이만 보면 놀이터는 그저 입이 해벌쭉해집니다. <laughs>
네, 요 녀석은 저희 가지고 있는 드라큘라를 닮았는데요.
와, 요렇게. 아하.
드라큘라인지 정확히 인, 그 교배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. 오, 네네. 아, 요거 드라큘라를 닮았는데요. 그래도 교배종이라고 하시네요. 드라큘를, 드라큘라를 닮은 교배종. 어우, 예쁘죠? <gasps> 너무 귀엽습니다. 정말. 와, 너무 귀여워요. 요거.
이렇게 해서 화분에 몇 년씩 키울 거니까 하, 이제 뿌리도 있잖아요.
아, 네네.
적당하게 정리를 할 거예요.
네네네. 네.
사장님, 물은 얼마 만에 주시나요?
저희 이렇게 분갈이 하게 되면 한, 한 보름 정도는 <laughs> 안 주시는 편이에요.
네. 아, 보름 정도. 저랑 비슷하네요. <laughs> 저도, 저도, 어.
네네. 저희는 좀 굶겨가지고 키우는 편이에요.
네네. 저도 완전히 막 하엽지고 할 때까지 안 주는데, 어, 사장님도 그렇게 하시는 듯 해요.
네, 어서오세요. 어, 그게 뭐래요?
이 년 전에 이거 라울이 십만 원 넘게 주고 사간 거 죽었어.
어머, 어머, 어떡해.
그래갖고 여 사- 심어 가려고. 다른 거 심어 가려고.
이게 여름에 죽었나요?
아, 올여름에
와. 아, 올여름에 너무
여름에?
예, 너무 너무 막 시- 저기 그리고 원래 또 이게
습해서, 장마도 길고 습해서.
라울은 있잖아요. 여름에 휴면기예요. 그래서 조금 차광을 한 상태에서, 죄송한데
어.
아니, 괜찮아요.
차광을 한 상태에서 조금 있잖아요. 이렇게 물을 안 주셔야 돼. 이게 힘들어서 쉬고 있는 애들을 습한 데다가 여름에 되게 습도가 높고 습하기 때문에 거기다 물까지 주면 얘가 힘들어서 버팅기지 못해가 다 으러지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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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쏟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어떻게 아까워.
<laughs> 올여름에 비가 엄청
아, 진짜 아깝네요. 요거 지금 손님분께서 올여름에 요렇게 만드셨대요. 그래서 다른 거 심어 가시려고, 어, 갖고 오셨대요.
지금 이런 거는 물렀는데요. 대가 지금 여기 벌써 있잖아요. 뭉그러졌는데 또
예, 요런 건 다시 심어도 날 것 같은데. 그쵸?
근데 밑에 자세히 보시면 밑에가 있잖아요.
요런 건 괜찮은 거는. 어, 다 물렀네, 진짜.
물을 많이 주잖아요. 얘가 성장도 멈추고 쉬어 있는 데다가 물을 주게 되면 물이 있잖아.
어머, 어머, 이게 다 썩었어요. 요까지만 괜찮아요. 요까지만. 어,
잠수해가지고 갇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
어
음, 음, 다, 어, 다 썩었어.
밑에가 뿌리가 썩으면서 이 수관이 있잖아. 밑에서 뿌리가 먼저 썩어요.
썩어 올라왔어.
그러고 난 다음에 수관이 썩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다 물른 거예요.
음,
이게.
그러니까 이거 다른 거 여기 여 화분에 잘 어울리는 거 좀 추천해줘요.
음, 예쁜 걸로. 어, 예쁜 걸로.
어.
어,
라울은 이거는 너무 힘들어.
라울이,
아이 참 라울이 아 이거 이거 이거.
라울이 있잖아.
응.
국민이라 그래가지고 자기 사람들이 제일 편하다고 그러는 저기 다육이에요.
음,
근데 물이랑은 완전히 한여름에 한겨울에는 굶기시는 게 최고로 좋아요.
그러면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다 화분도 큰 데다가 이렇게 지나치게 여름에 있잖아요.
응, 맞아요. 음, 음.
여름에 아주 한여름에 한겨울에는 굶기시고, 그리고 이 화분이 좀 크다 보니까 저희는 이렇게 하면 밑에를 이렇게 배수층을 많이 뒀었어요.
많이, 많이, 많이.
그래가지고 이 퉁퉁이가 다 물이라서 줄 때 과감하게 주시면 안 돼.
맞아요, 맞아요. 응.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지금 사장님, 여기 김남조 여사장님 말씀이십니다.
조금씩 일단 날려주셔야 돼. 아, 아깝다.
<laughs> 잘들 들으셨죠?
어떡해.
어,
화분도 아주 되게 세 개인데 골라보셔야 되는데, 이 화분은 너무 커서 이렇게 다른 거를 이렇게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넉넉한 걸로 하셔야 돼.
그러니까 여기 나는 어떤 게 좋은 건지 몰라서.
예쁜 걸로, 큰 걸로, 어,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자, 이제 또 요거, 요 아이 보여드리고, 요 아이 보여드리고, 어, 분갈이 영상은 이렇게 하나 더 보여드리고, 이제, 어, 마치고 요렇게 분갈이 하신다는 거, 어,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고 이제 또 예쁜 아이들 영상을 하나 더 담아가야 될 것 같아요, 오늘.
네네.
<laughs> 네.
저쪽에 보면 요 타입으로 해서 일 차적으로 심어 놓은 게 있어요.
아, 아, 요쪽에, 이쪽에.
<laughs> 저 앞에. 네네.
네.
네네. 오늘은, 오늘은 이거로 사장님이.
아, 요렇게 사, 네네. 오늘은 요렇게만. 왜냐면 지금 사장님이 너무 바쁘셔서. 그리고 요쪽에 요렇게 또 심어 놓으신 게 있어요. 지금 요거 보여, 마지막으로 요거 보여드리면서, 어, 어우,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너무 귀여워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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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더 마음에 드네요. 여기 러블리도 좀 한번 보실래요? 와, 너무 예뻐요. 얘 저기 같아요. 이름을 몰라요. 근데, 아, 너무 예쁜 아이들 많아요. 지금 손님이 오셔갖고 이제 더 이상은, 어, 해주실 수는 없고요. 요 영상은 요렇게 마치고 다시 영상 하나, 어, 멀리까지 왔으니까 영상을 하나 다시 담겠습니다. 요거는, 어, 사장님께서 소장하고 계신 다육이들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다시 하나 또 영상을 담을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잠깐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